안녕하세요. 바둑클래스 삼 교시 중급 강의를 맡은 프로기사 이현욱입니다. 저는 바둑 유튜버 이현욱티비 채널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바둑클래스 삼 교시 중급 강의는 이제 막 초급 과정을 이수한 여러분들을 중급 과정, 고급 과정으로 갈 수 있는 디딤돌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바둑이 늘지 않고 아무리 뭐 바둑을 열심히 해도 바둑이 정체되어 있고 막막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늘 수 있는 꿀팁을 마구마구 방출해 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기력에서는 새로운 기술을 익히기보다는 그동안의 안 좋은 습관들, 그리고 잘 모르고 두어졌던 악수나 어, 나쁜 수들을 고치는 것이 더 중요한데요. 제가 그 실수들을 전부 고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급 강의는 총 십이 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직접 바둑판에 제가 돌을 놓아보면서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두었던 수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실전에서 실수하는 모양들을 제가 준비를 해서 맞춤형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번 중급 강의 난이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많이 계신데요. 일반적으로 기원급수로 치면은 한 칠 급부터 한 삼 급까지 해당되시는 분이 보시면 가장 좋으실 것 같고요. 하지만 그거보다 급수가 낮거나 또는 조금 더 고수분이 보시더라도 충분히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중급 강의 일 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나의 바둑 실력을 알아보는 것이 중요하겠죠. 지금 나의 바둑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실전에 어, 문제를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들의 실력을 테스트할 문제 다섯 문제를 풀어볼 예정인데요. 한번 첫 번째 문제부터 함께 보시죠. 자, 실전에서 아주 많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이곳을 하나 붙여놓고 백이 늘어넣었을 때 흑이 한 칸을 띈 장면인데, 자, 이 장면에서 보통은 이제 어딘가를 벌리는 형태를 많이 두어지게 되는데 이런 형태에서 바로 삼, 삼을 띄어든 겁니다. 아, 많이 두어지는 수는 아니지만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형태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디신가요? 아, 제가 또 이 중급 강의니만큼 친절하게 또 보기, 아, 또 힌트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늘어서 차단하는 수, 그리고 웅크려서 차단하는 수, 자, 그리고 이쪽으로 막아서 이렇게, 어, 차단하는 수, 연결, 연결을 허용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입구자를 두는 수, 여러분들이 많이 두시는 수죠. 자, 요 형태에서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자주 두는 수, 그리고 지금 딱 보았을 때 제일 감으로 떠오르는 수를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실전에서 삼, 삼을 백이 바로 뛰어들었을 땐 어떻게 둘 것인가? 자, 제가 오늘은 정답만 이렇게 정확하게 어, 정답 부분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형태에서의 어, 가장 최선의 응수는 이렇게 이 선으로 가만히 내려 쓴다라고 하죠. 아, 이렇게 차단을 하는 것이 이 형태에서 정답이 되겠습니다. 어, 이 형태의 진행을 좀 더 해보자면 이렇게 가만히 늘게 되면 백은 이곳을 하나 들여다보고 이을 때 이런 식으로 입구자를 두고 살게 되고요. 그리고 하나 집어넣고 이을 때 한 칸을 띄워두어서 진행을 하게 되면 백이 이제 이곳이 아직 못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 정도 가일수를 할 때 흑이 선수를 잡고서 이곳을 협공을 해서 이 두 점을 공격해 나가는 이런 형태가 되는 것이 이 형태의 최선의 응수가 되겠습니다. 어, 바로 삼, 삼을 뛰어 들어가는 이 백의 수법은 좋은 수는 아, 아닙니다. 예, 두면은 안 되는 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확하게 응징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제 그 문제에서 다른 응수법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오늘은 정답 부분만 알려드리고요. 다른 응수에 대한 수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두 번째 문제를 한번 쭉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역시 같은 형태입니다. 자, 같은 형태에서 백이 삼, 삼을 뛰어들지 않고 어, 정수대로 이렇게 벌려둔 장면입니다. 이렇게 벌려둔 장면. 아, 프로의 바둑에서도 많이 나오고요. 여러분들의 바둑에서도 정말 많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자, 이런 형태에서, 이런 형태에서 이 백의 형태에 어디로 삭감을 하던가 침입을 해야 되나 고민이 될 때가 많은데요. 자, 이 장면에서 흑의 다음의 한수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워낙 넓기 때문에 막막하죠. 제가 좀 이렇게 좁혀드리자면 이곳 상변, 이 위쪽에 있는 형태, 그리고 이곳 좌변, 이 모양을 어떻게 하면 견제를 할 수 있을까? 예, 그 부분의 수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제가 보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첫 번째로 백집이 너무 커 보여요. 예, 뛰어드는 겁니다. 이렇게 뛰어들어서 깊숙하게 뛰어드는 수. 자, 그리고 요즘에 에이아이 시대에는 이 삼, 삼을 빼놓을 수가 없죠. 가장 많이 두는 바로 삼, 삼을 뛰어들어가는 수. 자, 그리고 이곳을 걸쳐서 반대쪽으로 걸쳐간다고 하죠. 이런 수. 그리고 아예 깊숙하게 뭐 이런 식으로 어, 눈목자 형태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베개 가운데 사이를 침, 침입하는 수, 이런 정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의 정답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디가 가장 좋을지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생각하는 시간은 그렇게 많이 드리진 않겠습니다. 가장 일감으로 떠오르는 수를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형태에서의 일단 정답은요. 어, 이쪽으로 걸쳐가는 수, 이 수를 선택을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은 감각이 아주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이런 자리에서도 그냥 이렇게 삼삼을 뛰어 들어가는 형태도 두어지긴 하지만 저희 그 중급 강의에서는 아, 이런 에이아이 수법들은 조금 배제를 하고 기본적으로 어, 많이 두어지는 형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형태에선 이쪽으로 걸쳐가서 백이 만약에 협공을 한다면 그때 이렇게 삼삼을 뛰어 들어가서 진행을 하면 되고요. 맞게 되면 이쪽을 이렇게 연결을 하고 화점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두고 백이 어, 봉쇄를 하게 되면 흑은 손을 빼는, 네, 이런 형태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이 문제도 다른 그 보기에 나왔던 수들에 대해서는 어, 제가 다른 어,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제까지 풀어보셨고요. 자, 이제 세 번째 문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초반에 나오는 형태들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렇게 서로 네 군데 귀를 차지를 하고 흑이 다섯 번째 수로 이렇게 바로 뛰어 들어갔습니다. 자, 뛰어 들어간 장면에서 백은 받는 수가 여러 가지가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들 바둑에도 정말 많이 나오는 형태인데 요길 하나 붙이고요. 그리고 늘어서 갔을 때 한 칸이나 나를자, 프로의 바둑에서는 이렇게 두는 게 많이 나오죠. 지금 여러분들 바둑에서는 이 형태에서 이쪽을 젖힌다거나 또는 이렇게 가만히 내려서는 수도 정석처럼 많이 두어지고 있습니다. 아, 제가 실제로 여러분들의 바둑을 찾아보면서 많이 봤던 수예요. 예, 이 수를 많이 둡니다. 자, 이렇게 백이 늘어수는 굉장히 약간 변칙적인 수를 두었을 때 여러분들의 어, 응수, 예, 지금 딱 요 모양에서는 어디가 가장 좋을 것 같다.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서는 흑이 두는 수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막아가는 수도 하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그냥 두 칸으로 변으로 벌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걸쳐가는 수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뭐 바둑 격언도 있죠. 중앙으로 한 칸 뛰는데 악수 없다. 그냥 한 칸으로 중앙을 이렇게 뛰어나가는 겁니다. 아주 유연한 수법인데, 자, 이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디신가요? 음, 생각할 시간을 많이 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바로 정답부터 확인해 볼게요. 자, 여러분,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당장 여러분들 바둑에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형태에서는 바로 받지를 않고 응수를 하지 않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걸쳐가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이 어딘가를 붙여서 두거나 지킨다던가 하게 되면 중앙을 한 칸 정도 띄어서 이렇게 백을 안에다 가둬놓고 바깥에를 싸바르는 겁니다. 자, 제가 이제 강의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도록 하겠지만 바둑은 이렇게 바깥에를 봉쇄를 할 수 있으면 굉장히 유리한 게임입니다. 반대로 이렇게 갇혀서 안에서 조그맣게 사는 형태가 만들어지면 좋지가 않습니다. 자, 이 형태는 흑이 잘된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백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그때는 두 칸 정도 벌려두어서 변을 지켜두면은 흑이 좋은 형태가 되겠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형태에서 백이 이렇게 이 선으로 이렇게 가만히 내려서는 수는 좋은 수가 아닙니다. 당연히 정석도 아니고요. 지금부터 두면 안 되는 그런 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 수를 정확하게 응징하는 수는 바로 이렇게 걸쳐서 반대로 협공을 하는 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 세 개의 문제를 풀어보셨죠? 자, 이제 네 번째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네 번째 문제는 여기서 이렇게 협공을 했습니다. 백이 한 칸으로 협공을 했을 때 붙이고 젖히고 여기서 바로 끊어가는 장면. 네, 이 장면에 대해서 어, 이 모양이 바로 이제 네 번째 문제입니다. 책에서 영상 또 동영상을 통해서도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 형태에서 정확히 정답을 모르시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 자, 이 형태의 정답 어디가 될까요? 자, 백의 다음 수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문제는 어, 보기가 없습니다. 그냥 한번 맞춰보시죠. 최선의 수를. 음, 역시 시간을 많이 들이지는 않겠습니다. 자, 이 형태에서 가장 두면 안 되는 수는 어딘가를 단수 치는 겁니다. 이쪽을 단수 치거나 이쪽을 단수 치거나 이쪽을 단수 치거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단수를 치면 좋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이 모양의 정답은 바로 이렇게 가만히 늘어서 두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붙이고 젖히고 끊으면 늘어라. 예, 격언처럼 두면 됩니다. 그러면 최선의 진행은 뭐 단수를 치고 늘고 뭐 호구를 친다거나 하게 되면 네, 이런 데를 하나 밀어두고, 자, 그리고 젖힐 때 하나 지켜두는 요런 형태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역시 정확하게만 응수를 하면 백이 좋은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흑에 이 붙여서 바로 끊어가는 이런 수는, 이렇게 바로 붙여서 끊어가는 이 형태는 좋은 수법이 아닙니다. 여기서는 늘어서 정확하게 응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바로 마지막 문제로 가볼게요. 자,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는 에이아이 시대에 맞게 제가 인공지능 수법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형태에서 이렇게 다섯 번째 수로 바로 삼삼을 띄어듭니다. 아, 예전에는 전혀 생각도 할 수 없었던 수인데 아, 인공지능이 에이아이가 나오면서 알려준 최신 수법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수를 프로들만 두는 것이 아니라 아, 여러분들, 중급자분들도 실전에서 많이들 두십니다. 저도 보면서 많이 놀랐는데요. 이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삼삼을 뛰어 들어갔을 경우 밀어가고 자, 젖히고요. 가장 많이 나오고 쉽게 두는 형태가 이렇게 늘어두고 여기를 하나 미는 데까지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기 때문에 정확하게 두십니다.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이제 다음에 흑의 수가, 수를 둘 때 어, 실수들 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 여러분 이 모양에서 흑의 다음 수는 어디가 최선일까요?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이 형태에서 흑이 둘 수 있는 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제가 힌트를 좀 드리자면 한 번 더 밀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아, 귀가 좀 불안한 것 같은데 그래서 이쪽을 젖혀서 좀 더 확실하게 살아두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이 다섯 점 그리고 백의 집이 너무 커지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반대로 협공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천히 이런 정도 갈라치기를 해서 백의 형태를 천천히 삭감하는 형태. 요 네 가지 정도를 제가 보기로 드릴게요. 자, 여기서 과연 여러분들의 가장 괜찮다고 생각하는 수는 어디신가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모양에서 자, 많이 시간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바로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이 장면에서 최선의 수법은 바로 이렇게 마지막 힌트였죠. 이렇게 뛰어 들어가는 겁니다. 갈라치기를 해서 가는 것이 최선의 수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어, 이렇게 두게 되면 만약에 막아가게 되면 그때 젖혀 이으면 되고요. 이렇게 젖혀서 이렇게 막을 때 이어서 진행을 하고, 백이 만약에 혹을 쳐서 지키게 되면 귀는 살아있기 때문에 손을 빼고 이곳을 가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이 장면에서 백이 이런 데를 늘어서 만약에 두게 되면 이 자리에서는 그냥 이렇게 밀어서 살아두면 되는 형태입니다. 한마디로 이 형태의 정답은 귀를 더 이상 두지 않는 것이 정답입니다. 두지 않고 손을 빼는 거예요. 손을 빼고 이렇게 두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총 다섯 문제, 예, 다섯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다섯 문제 풀어봤는데 과연 여러분들의 정답은 몇 점이 나오셨나요? 만약에 다섯 문제를 다 맞추셨다. 어, 다 어렵지 않게 맞췄다. 자, 여러분들은 어, 제 강의를 안 들으셔도 됩니다. 안 들으셔도 되고 고급 강의로 가셔도 되겠습니다. 하지만 아, 좀 어려웠다, 예, 틀린 게 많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꼭 보셔야겠죠. 자, 오늘 시간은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이 강에서는 오늘 나왔던 모양들에서 어, 잘못된 응수들 그리고 어, 그 외에 나오는 변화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시간이었는데 어떠셨나요? 그동안 바둑은 어렵다, 지루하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을 텐데 오늘 강의를 들어보시고 아마 어, 바둑이 이렇게 재밌었어? 어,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 뭐 이런 말씀을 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일 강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 강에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